발길 닿는 대로 천천히 거닐고 싶은 아늑한 힐링의 고장 단양. 자연 속에 녹아나는 한적함과 편안함으로 사계절 내내 지루하지 않는 여행의 즐거움을 선사하는 단양은 한 번 방문하면 다시금 또 찾게 되는 마력의 힘을 지닌 곳이죠. 특히 천혜의 자연절경과 어우러진 체험 프로그램이 풍성해 몸과 마음이 치유되는 행복한 일탈 레저 여행지로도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데요. 여름의 끝자락과 가을의 문턱 사이에서 뭔가 색다른 여행을 꿈꾸고 있다면 레저의 천국 단양에서 이색적인 레저 스포츠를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단양에서 즐길 수 있는 레저 스포츠 하면 대개 패러글라이딩을 떠올리겠지만 짜릿한 쾌감을 만날 수 있는 클레이 사격도 꼭 한번 체험해봐야 할 이색 레저 스포츠 중 하나입니다. 옛날 영국에서 귀족이나 대지주들이 비둘기를 날린 뒤 총을 쏴 맞추던 놀이에서 유래된 클레이 사격은 스트레스 해소에 탁월해 젊은 층과 실버 세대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즐기는 생활체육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집중력 향상은 물론 상체와 하체 근육을 단련시켜주면서 운동 강도가 높지 않아 누구나 무리 없이 즐기며 신체적, 심리적 건강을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특히나 단양 클레이 사격장은 소백산의 수려한 장관을 감상하며 클레이 사격을 체험할 수 있어 짜릿한 쾌감을 두 배로 맛볼 수 있는데요. 사격 전문 안전요원의 일대일 개인 지도하에 파란 하늘로 떠오른 표적을 맞히는 기분. 이만큼 유쾌, 상쾌, 통쾌한 이색여행이 또 있을까요? 온몸으로 전해지는 실탄 사격의 전율과 표적을 맞히는 순간의 짜릿함을 만끽했다면 이제 숲속에서 힐링하며 말을 타는 승마 체험을 해볼 차례. 단양에도 승마 체험장이 있었나라고 의아해하겠지만 지난 칠월 소백산 자연휴양림 내 문을 열고 손님 맞이에 한창인데요. 승마는 몸의 균형을 유지해 신체 교정에 많은 도움을 주는데 보통 사십오 분 정도 승마를 하면 조깅 두 시간 효과에 칼로리가 소모될 만큼 체력이 필요하다고 하니 건강과 다이어트를 위한 운동으로 이만한 게 없겠죠? 이런 운동 효과와 재미를 누릴 수 있는 단양 승마장에서는 간단한 안전교육을 받으면 누구나 승마 체험을 할 수 있는데요. 무엇보다 말을 타면서 마음을 단련하고 동물을 사랑하는 마음도 기를 수 있으니 이만큼 매력적인 체험도 없겠죠?
자연 속에서 사격을 즐기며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동물과 교감하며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가꿀 수 있는 단양 이색 레저 스포츠. 여러분도 레저 천국 단양에서 가족과 함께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힐빙관광 일 번지 단양 줌인이었습니다.